안녕하세요. 람보람 보람입니다. 제가 이곳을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거창입니다. 들어는 보셨나요? <laughs> 경남 거창, 거창 사과 이렇게 <laughs> 유명한 곳인데 거창 향토 음식점인 어탕국수집을 왔어요. 여기 보시면 무말랭이도 보이고요. 주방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시죠? 딱 봐도 시골집이에요. 차림표 보시면 추어탕, 어탕국수, 어탕수제비 이렇게 세 가지가 메인 메뉴고요. 저는 지난번에 왔을 때 추어탕을 먹었었는데 엄마 아빠가 어탕국수 먹을 때 한 입 먹어보고 어, 어탕국수 시킬걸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은 제대로 한번 먹어보려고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 네, 설날 맞이해서 이렇게 왔고요. 어, 보시면 다 국내산이에요. 자, 아, 이건 촌두부랑 미꾸라지 튀김은 못 먹어봤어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또 먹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네요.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깍꿍놀이도 하고 많이 컸죠. <laughs> 십사 개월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인사도 배워가지고 감사합니다 시키면 인사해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끄덕끄덕 하긴 하는데. <laughs> 네, 저거 인사 맞아요. 네, 밑반찬 나왔네요. 묵은지 신김치 안 잘린 거랑 무랑 쪄 보인 하얀색 매실장아찌랑 다진 마늘, 청양고추, 어탕국수도 나왔어요. 저 초록색 보이세요? 저 초록색이 뭐지 싶어서 봤는데 상추래요. 아니, 국수에 상추가 <laughs> 들어가는 건 되게 처음 봤어. <laughs> 근데 와, 지금 이거 편집하면서 보니까 진짜 곤욕이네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얘도 눈을 떼지 못해요. <laughs> 근데 웃긴 건 먹고 나서 딴 데로 간다? 만족해서? <laughs> 목표 달성했다 그러고 이제 막 성큼성큼 가요. 이제 그래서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또 와요. <laughs> 다 먹었다 이거지. 음, 그래서
산초가루, 산초가루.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사람들이 알아.
아, 그러면
다 알고 있는 안 집혀? 아이고, 됐네.
<laughs>
잘 먹지?
어, 잘 먹네. 와.
또 간이 좀 됐잖아. 맛은 괜찮?
음,
어,
어, 잘 먹네.
아이, 엄마가 보면 스팸이 빨리 따뜻해지고 빨리 죽네.
어, 통째로, 통째로. 오, 또 자꾸 죽으니까 봐라.
어, 보셨나요? 완밥. 국수, 완국수, 그리고 완밥. 밥은 국수가 양이 너무 많아서 한 공기 가지고 넷이서 나눠 먹었어요. 여기는 시골집답게 셀프로 계산해서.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식사했으니 한번 티타임 가져볼까요? 어딜 갈까 엄청 서치를 해봤는데 허브티 블렌딩을 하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민들레 울이라는 곳에 저희가 와봤습니다. 이곳 보시면 야외도 무지무지 무진장 넓어요. 여기가 이제 조금만 들어가면 펜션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야외에 이제 계곡도 보이고 엄청 하여간 엄청 넓어요. 네, 매장도 넓지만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허브 그 블렌딩한 전문점답게 허브에 관련된 제품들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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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와, 이 뭐 캔디도 있고 뭐 바르는 거, 먹는 거, 향 나는 거 다 있어요. 아주. 메뉴판 보시면 커피 당연히 있고요. 허브티 관련된 거 있는데 블렌딩한 허브티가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왔잖아요. 그리고 칵테일, 수제 맥주, 또 먹을거리, 또 그 외에 또 음료, 마실거리까지 풍부하게 많아요. 주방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되게 많죠. <laughs> 메뉴판이 많은 것처럼. 이 와중에 다정한 엄마 아빠의 뒷모습은 무엇을 살지 고르는.
소화 하나, 피로 하나, 블랙 민, 허브 민트 하나. 네, 아, 네 잔이요.
네.
페퍼민트, 캐모마일, 레몬그라스, 루이보스 네 개 섞어서 티백에 다 담아드린 거고 많이 담아드려서 집에서는 세 번, 네 번 우려 드실 수 있거든요.
아.
네.
아. 네, 이렇게 주문을 하고 여기저기 둘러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바르는 거, 여드름 스파 뿌리는 거 구경도 하고 약간 비밀의 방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약간 비밀의 문 같죠? 들어가면 뜨뜻하니 난로도 있고 그냥 뭐 실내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기 군고구마 맛있겠다, 그쵸? 아, 기다리는 동안 나왔네요. 날씨가 좋아서 저희는 밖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From Earth Not Plastic. 블랙, 피로, 소화. <laughs> 종류별로 다 있어. 배경에 물소리까지 나니까 더 힐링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저기 얼어붙어 있는 저쪽이 다 계곡이에요. 계곡이가 아니라 계곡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름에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크.
음. 저희 아빠는 피로, 저희 엄마는 블랙 허브티, 오빠는 소화. 네, 근데 오빠의 그 소화 허브티를 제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맛을 못 봤네요. 저 남아있는 거 한 모금 먹었는데 그냥 지나가면 심심한 건가 봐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마셔보자, 오빠. 어떻게 뭐 번외편 보실까요?
와, 일로 와.
주세요.
이게 어딨지?
어? 준이 어딨지? 여기 있네.
어? 준이 어딨지? 여기 있네. <laughs>